히야와 베트남어 배우기, 서비스 달라고 할 때, 목소리 송미나 선생님, 더 추가로 덧붙여. 뎀뎀 서비스 주세요. 저, 또이, 뎀 예. 저, 또이, 뎀 예. 소량, 조금. 쭈, 쭈, 더. 더 많은, 여분의. 느느 네, 네. 서비스 좀더 주세요. 저, 또이, 뎀 쭈, 느 예, 저이템쭉 이거 서비스 좀 주세요. 저 또이 템 cái n à 저 또이 템 cái n à 최고 최고 짱이에요. 린 quá. quá. 언니 최고. c 린 quá. c 오빠 최고. Anh đỉnh quá. Anh đỉnh quá. Đồng sinh chắc cô. Em đỉnh quá. Em đỉnh quá. quá. Hẹn gặp lại nhé.